고린도후서 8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형제들아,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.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지적하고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것을 권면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꼭 필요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이야기의 시작은 마게도냐 교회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. 마게도냐 교회는 고린도 교회의 치료제를 가진 교회로 이 본문에서 소개됩니다. 당시 마게도냐에 있던 대표적인 교회는 빌립보 교회였습니다. 성경은 이 교회를 그리스도인의 감사가 넘치는 교회라고 하였습니다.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, 이러한 덕목들을 잘 실천하여서 바울이 가장 자랑했던 교회였습니다. 이러한 교회가 오늘 고린도 교회의 모본이 된 이유는 바로 은혜 때문입니다. 바울이 소개한 마게도냐 교회가 고린도 교회보다 환경이 나았던 것도 아니고 더 많은 인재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. 오히려 더욱 연약하고 고린도 교회 못지않은 많은 문제들이 있었지만 이 교회는 그들이 가진 문제를 은혜로 해결했던 교회였습니다. 교회가 은혜를 자주 이야기하고 그 은혜를 받고 나누는 일에 열심할 때 교회의 문제는 줄어들고 성도들의 삶에는 기쁨과 다양한 헌신의 열매들이 맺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열매들로 인하여 도무지 해결될 수 없었던 문제들도 쉽게 해결되었던 것입니다. 오늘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신앙적 모든 문제는 은혜를 구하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쉽고 단순한 진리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오늘 우리들의 삶에 은혜가 있게 하셔서 문제에 눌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